오늘 본문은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울이 얼마나 집요한지 그가 십 년 동안 다윗을 죽이려고 정말 애를 썼어요. 오늘은 큰 위기를 당합니다. 십 광야에 있을 때에 거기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 사울에게 가서 밀고를 한 거예요. 뒤늦게 이것을 안 다윗은 깜짝 놀랐지요. 얼마의 시간만 지나면 잡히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대하는 이 사울의 태도가 이상합니다. 조금만 더 포위망을 좁혀가면 잡을 수 있는데 블레셋이 침공했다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딱 멈추고 돌아가는 거예요. 사실 사울의 입장에서 보면 다윗을 잡고 또 블레셋을 막고 충분히 가능한데 왜 다윗을 포기하고 갔을까? 이것은 하나님이 만든 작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상황에 대한 것을 알고 다윗이 고백한 것이 시편 오십사 편입니다. 일 절을 보면 특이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마스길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마스길은 확신에 찬 고백, 이런 뜻입니다. 다윗이 자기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 확신에 찬 신앙으로 고백한 노래다, 이런 뜻이 되겠지요. 지금 쫓기고 쫓기고 도망다니고 있어요. 그런 상황 속에 무슨 확신이 있다는 겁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그 확신에 찬 고백으로 지은 것이 다윗의 마스길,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었을까? 에제르 하나님. 무슨 뜻이냐면 환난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 이것이 에제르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것이 다윗이 갖고 있는 평소의 신앙이었어요. 이런 가운데 현실을 보면 과연 하나님 도우는 게 맞나 싶을 정도인데, 그런 환난 가운데 도우시는 에제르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분명했다는 것을 오늘 여기서 알아야 됩니다. 그런 위기와 어려움 속에 있는 이 다윗이 에제르 하나님을 믿은 것을 신앙으로 고백하면서 표현했는데 그것이 낙헌제였다는 사실입니다. 낙헌제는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환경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앞으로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거예요. 낙헌제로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걸 보신 거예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셨다. 지금 무슨 뜻입니까? 지금 죽을 위기 속에 있는데 사울이 자기를 포위망을 좁혔다가 풀어버리고 없어졌어. 똑똑히 보게 하셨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게 현실적으로 보인 거지요. 지금 우리가 당면한 현실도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사람이 위기를 당하는데 하나는 사람 때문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또 하나는 환경인데 이 환경의 위기는 갑자기 다가와요. 그러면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다윗처럼 하면 된다, 그겁니다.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죽을 위기를 겪는 이 한 단면을 보고 있는데 그 가운데 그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백 퍼센트 하나님이 나를 도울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갑자기 이렇게 신앙이 좋아졌을까? 아닙니다. 그는 평소에 믿음 관리를 잘했습니다. 내가 아무 문제가 없을 때에 평소에 신앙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평소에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느냐, 그것은 위기 때에 빛을 발하게 되어집니다. 피할 수 없는 위기의 때는 어떻게 될까? 내가 아무리 어려움 속에서도 에제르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그 확신만 있으면 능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행동하려고 그러면 내가 있는 위기의 현장에서 무릎을 꿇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서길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에 가득 찬 신앙 고백이 있어야 돼요. 이런 나의 맞서기를 갖고 있는 사람의 신앙적 표현이 뭐예요? 낙헌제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낙헌제는 감사로 표현될 수 있겠지요. 어떤 감사를 해야 되냐? 그러니까 감사하자. 또 하나는 그럼에도 감사. 또 하나는 그럴수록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은 그것까지 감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드릴 낙헌제입니다. 내가 다윗처럼만 하려고 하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 문제를 탈출하고 위기를 극복하는 승리하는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